암을 치료한다는 흑연치료기에 대해 설명해줘. AI에게 물어보았다. 흑연치료기는 암 치료에 사용되는 혁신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 기술은 흑연을 이용하여 암세포를 손상시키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흑연은 매우 작은 입자 크기를 가지고 있어 암세포 내부로 쉽게 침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암세포의 DNA를 손상시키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거나 죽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흑연치료기는 특히 흑연 나노입자를 사용하여 암세포에 직접 작용하는 방식으로 전통적인 방사선 치료와는 다른 접근 방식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나노입자는 특정한 암세포에만 목표를 맞추어 작용하므로 건강한 세포에 대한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흑연치료기는 암세포에 대한 효과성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개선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흑연 나노입자에 화학물질을 부착하여 암세포에 더욱 효과적으로 작용하도록 하는 연구도 진행 중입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암 치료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흑연 치료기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앞으로도 많은 연구와 개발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기술이 암 치료에 큰 도움을 주길 바랍니다. 이해가 잘 되셨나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